오늘 도배를 했을 것 같은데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네요.
자, 내
아, 공사는 거의 다 끝났다고 하네요.
얘를 키면 내일 입주 청소를 하고 모레 이사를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이삿날은 중국집. 근데 비 오니까 짬뽕이 땡.
또 왔는데? 이번에는 티비랑 냉장고 설치하러 오셨습니다. 새 집에서 등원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중에 있고요.
어, 저희 집으로 가봅니다. 오늘 도배를 했을 것 같은데 확인도 할 겸 저희 집에 잠깐 들렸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얼마나 진전이 됐을까?
한 개
밖에 나왔습니다. 요거는 도토리처럼 생긴 나무가 아닐까? 열매.
놔두고 있다.
맞지?
이게 마술콩이야. 요것들도 세이클로바야. 세이클로바가 엄청 많다 여기.
어, 엄청 많네. 나중에 네잎클로버 찾아보자.
좋았어.
저희 지금 확인을 했는데요. 아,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네요. 다운라이트 타공 위치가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조금 다른 양상으로 되어 있어서 그 씨오비 같은 경우는 딱 장, 정중앙을 딱 때려줘야 되는데 약간
제네시스. 아, 아까 전에 제네시스. 제네시스 우리나라야?
요, 요, 요 정도.
어긋난 것 같아서 좀 많이 아쉽네요.
제네시스.
그 다음에 센서 지나가는데 불이 다 켜집니다. 안에 들어갔을 때 켜져야지. 그 위치를 잘 조정해야 되는데 경험이 없다 보니까 제대로 되지 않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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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경.
이 책임지려면 끝까지 다 해줘야겠죠. 공사하기 전에 말을 누누이 했거든요. 들어갔을 때만 켜지게끔 잘 조절을 해달라고.
아, 맞다.
그리고 냉장고 앞에 씨오비도 벽과의 간격이 너무 떨어져 있어요. 조금 아쉽습니다. 아쉬워요. 아, 어떻게 될지는 내일 돼보면 알겠죠. 내일 마무리 짓는다고 하니까. <laughs> 네. 지금 집 공사는 거의 다 끝났다고 하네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보이는 곳이 또식이 놀이방이 될 예정입니다. 붙박이 옷장이 있어 수납에 용이하고요. 바로 옆방은 제 작업실이고 붙박이장이 없는 구조입니다. 저희는 거실을 포함해서 모든 공간에 다운라이트를 시공했어요. 잘 보이지는 않는데 거실 천장에는 실링팬을 설치했습니다. 식탁 위에는 펜던트 조명으로 포인트를 줬고 주방 역시 다운라이트와 상부장 하단에 간접등을 설치했어요. 안방에는 다운라이트를 세 개만 설치했고 발코니에는 엘이디 직부등을 다시 달았습니다.
파우더 룸에는 downlight 두 개와 간접등으로 조명을 보충했어요. 욕실 안에는 추가로 콘센트를 설치했고 장 하단에는 간접등을 센서에 연결했습니다. 드레스룸에도 downlight 네 개를 설치했답니다.
우려했던 것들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욕실 두 개 센서는 제가 좀 조절해서 맞췄고요. 천장등이 이렇게 빼놨는데 얘를 키면 지금 이상해집니다. 요거를 지금 내일 수리를 하러 오실 것 같네요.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여기 벽지가 아직 많이 울어 있습니다. 이게 과연 다 펴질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내일 입주 청소가 예정되어 있고요. 청소하고 보면은 완료가 되겠네요. 모레 이사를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실링팬도 지금 신제품을 샀는데 나사가 없어요. 나사가 설명서에 설명서에도 나사가 없고 여분 나사만 표시되어 있는 거 있죠. 날개를 고정하는 나사가 안 적혀 있어요. 날개만 있고 뭔가 이상해서 일단 문의를 남겼습니다. 도윤이랑 와이프만 지금 밖에서 놀고 있는데 와이프가 힘들 것 같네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되면 깨끗해지겠네요, 집이. 이사 당일 아침입니다. 챙겨갈 짐이 수두룩합니다. 아직 더 있어요. 저는 차에 짐을 좀 싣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이쁜데 도윤. 왜 그래?
또식님이 입장하고 계십니다. 짐이 지금 한참 단차 뒤에도 막 가득 찼다. 아침부터 또식이는 감도 물컹해지고 장난감도 다 상자에 담겨져 있고 하니까 마음이 심란했나봐요.
감 때문에 그.
근데 이제는 괜찮나? 오늘 일 등으로 가네, 도윤이. 저희는 이삿짐 센터에서 오기 전에 저희가 먼저 가서 어제 단 실링팬 날개를 좀 떼고요. 어차피 그거 위치 조절을 잘못해가지고 틀지도 못하고, 그리고 이사할 때 날개에 괜히 부딪혀가지고 깨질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또식이는 저희랑 같이 있다가 차량으로 등원할 예정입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편
이삿날은 중국집. 근데 비 오니까 짬뽕이 땡.
<laughs> 또 왔는데? 이번에는 엘지 티비랑 냉장고 설치하러 오셨습니다.
<laughs>
또식이 새 집에서 등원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중에 있고요. 산부인과도 가는 날이라서 오늘 한번 찍어보도록 하는데 이 집 정리하는데 시간이 꽤 걸리네요. 정리가 다 되면 랜선 집들이 그런 거 한번 할게요.
됐고 징초.
안녕히 가세요.
여기 우리 아파트야 이제.
아, 이제 우리 아파트다. 아니, 왜 반지? <laughs> 반지 좀 봐요, 오빠.
반지 보여줘.
반지 봐.
우영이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머니 시오린 시작. 알록달록 가라 만나서 반가워.
<laughs>
어머니 담임선생님 인사해야지.
아니, 아직 어색하다. 경이 아직 어색하나? 아, 네.
네.
항상 어색하다.
아, 벨트 해주는 거야? 가자.
어.
저희는 산부인과 가는 중인데요. 거의 다 왔어요. 막 얘기하다 보니까 촬영을 깜빡했네요. 임당검사하는 날인데 저도 덩달아 아무것도 안 먹었네요.
<laughs>
물만 좀 마시고.
이거를 지금 바로 앞에서 죽 먹으래. 원샷 하고 올게요. 앞에서 가야 돼.
입체는 그 저기 이십팔 주부터 삼십이 주까지 볼 수 있고요.
네. 임당 검사로 주사 맞았어. 십 분 뒤에 빈혈 수치는 나오고 임당 검사 결과는 일주일 뒤에 문자.
근데 주사가 아니고 채혈하는.
아, 채혈이네.
나중에 여기서 무료로 받을 겁니다. 영업은 안 당해야지. 역시 예상했던 결과다. 빈혈은 있다. 빈혈은 달고 산다. 뭐 맛있는 거 먹자고 하니까 서브웨이 가자 합니다.
다이소 갔다가.
오늘 살 것들 품목입니다. 저희 하수구가 유가가 통째로 떨어지고 그 밑에 백시멘트가 다 떨어져 나갔어요.
이 가방은 처음 쓰네.
예, 추가로 샀습니다. 흰색이 많이 없어가지고 섞어서 샀습니다. 철물점 갔다가 다이소에는 싱크대 오버플로우가 없어가지고 여기도 없어서 요거만 샀습니다. 또식이 다니는 미술학원에서 무료 커피 쿠폰을 줬거든요.
도착. 삼십 명 선착순. 내가 네 번째로 골랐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저희 욕실에 유가가 덜렁 떨어진다는 거 말씀드렸죠? 그게 바로 이겁니다. 지금 제가 다 파고 있는데요. 덜 말랐어요. 이거 보세요. 큰 덩어리들 있죠? 여기서 하나하나 다 떨어진 거거든요. 백시멘트를 바를 예정입니다. 처음에는 사람 써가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셀프 시공이 가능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이걸로요. 요렇게 마무리했습니다.